여기 한국의 작은 아파트 거실에 한 외국 여학생은 속상한 마음에 얼굴이 어둡고 또 한 명의 외국 여학생은 그러니까 내 말을 좀 듣지 그랬냐며 혀를 차고 있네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스 출신의 로지예요. 제가 메일을 보내게 된 건 친구인 소영이 때문에 겪었던 기막힌 사연을 들려드리고 싶어서예요. 친구 소영이는 너무 재미있었던 경험이라고 말하지만 저는 약간 창피하고 자괴감이 드는 경험이긴 했어요. 일단 저와 제 친구인 소영이 소개부터 좀 해야겠네요. 저랑 제 친구는 어려서부터 한 동네에서 함께 자란 친구인데요. 모든 것이 비슷해서 정말 쌍둥이처럼 자라왔어요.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소영이의 엄마는 한국인이라는 것이죠. 소영이 엄마는 젊은 시절 정말 공부를 잘했고 스위스로 유학을 왔다가 지금의 소영이 아빠를 만나 결혼했고 소영이를 낳으신 거예요. 소영이 아빠와 저희 아빠는 금융 쪽에 종사하셨는데 서로 직장 동료였어요. 게다가 집도 가까워서 저희 엄마는 소영이 집에 저를 데리고 많이 놀러 갔다고 해요. 공동 육아를 해오신 거죠. 같은 연령의 자녀를 키우다 보니 부모님들끼리도 정말 친했어요. 소영이와 저는 같은 학교를 졸업했고 심지어 지금은 같은 대학에 같은 전공을 배우고 있답니다. 이 정도면 전생에 서로 부부가 아니었냐는 말을 들을 정도로 우리 둘은 정말 비슷한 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환경이다 보니 저와 소영이는 쉽게 비교를 당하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질투하기도 하고 서로의 존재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둘 다 집안의 외동딸이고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처지가 비슷해서인 것도 같아요. 한참 예민한 청소년기에는 저와 소영이가 성적을 비교당하기도 해서 서로를 경쟁 상대로 생각하기도 했고, 대학 입시로 예민해져 있을 때는 시기 질투하는 마음에 서로 편안하게 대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런 경쟁 구도는 저희에게 좋은 결과를 내주었습니다. 저희는 나란히 같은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서 시기 질투의 마음이 좀 사그러들긴 했죠. 대학교 1학년 때는 큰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대학에 진학해서 어느 순간 소영이는 저에게 거리를 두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감정의 앙금이 남아있는 건 아니었는데 소영이가 그때 한국 드라마에 빠져 있었거든요. 물론 소영이가 한류에 빠진 이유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어머니의 나라니까요. 그런데 매일 드라마 이야기만 해대니 공감대 형성이 어려웠어요. 차라리 화장품 이야기를 하던가 같이 쇼핑을 가자면 가겠는데 드라마 이야기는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지 실제가 아니잖아요. 드라마에 비춰진 한국 사회는 너무나도 과장되어 있는 것 같았거든요. 무엇보다도 저는 한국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새로운 것에 별 관심이 없고 매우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기도 한 탓이에요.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스위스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요. 물론 소영이처럼 한류에 빠진 친구들이 있긴 해요.
그러나 극소수에 불과해요. 그러던 어느 날 소영이는 한국이 너무 좋아서 한국에 가서 살고 싶다고 했어요. 해도 정도껏 해야지. 평생 스위스에서 살아온 소영이가 한국에 간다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 폭탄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소영이가 글쎄 정말로 한국에 가게 된 거예요. 교환학생 신청을 했다나요? 소영이는 부모님과 상의를 해보았는데 부모님께서는 이왕 한국어도 좀 공부해두면 좋겠다고 하시면서 한국으로 가는 것을 허락하셨다고 합니다. 저희가 스펙을 쌓기 위해 교환학생 신청을 하고 외국에 나가는 건 익숙한 일이긴 해요. 어쨌든 소영이는 순식간에 한국으로 떠났고 저희 기억 속에서는 소영이가 점점 잊혀져 갔죠. 그리고 저희들 사이에서는 점점 다른 나라로 교환학생을 가는 학생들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저에게도 기회가 왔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제게 한국을 추천해 주시긴 했지만 딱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제게 한국이란 나라의 이미지는 전쟁 때문에 힘들고 위험하게 사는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어릴 때 살던 스위스 루체른에는 몰상식하고 시끄러운 중국인들과 그리고 사업 때문에 찾아오는 일본인 정도를 빼면 동양인을 거의 볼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에 대해 아는 건 뉴스에 가끔 나오는 핵 문제나 미사일 발사 이슈였고 가난하고 낡아 보이는 평양 시내의 모습을 본 정도가 다였거든요. 물론 최근에 돼서야 한류바람 때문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그나마 나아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바뀐 것은 아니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제가 몇 년 전까지 한국에 대해 생각한 이미지는 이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런 나라에서 살아봤자 불편할 게 뻔하고 그냥 제 나라에서 사는 게 제일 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 가지 않고 스위스에서 대학 생활을 마치겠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제가 사는 스위스의 자연환경은 정말 끝내준다는 거 알고 계시죠? 미세먼지로 고통받는 다른 나라들을 생각해보면 이곳의 청량한 공기는 참 감사할 따름이에요. 또한 기차나 차를 타고 조금만 가면 손쉽게 아름다운 호수와 산이 어우러진 풍경을 만끽할 수 있고 유럽 대부분의 국가와 비교해도 스위스는 상당히 안전한 국가에 속해요. 이런 제 나라를 두고 굳이 위험한 다른 나라에서 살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소영이 부모님께서 방학을 맞이해 다 함께 한국에 여행 가는 게 어떻냐고 저희 부모님께 제안을 하셨고 저희 부모님은 흔쾌히 수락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덩달아 예상에도 없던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소영이를 볼 수 있다는 마음에 조금 설레기도 했지만 낯선 한국에서 당분간은 불편하게 지낼 생각을 하니 조금 걱정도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제가 얼마나 원시인처럼 살았는지 바로 느낄 수 있었어요. 모든 것이 스위스 공항을 능가했고 빠른 절차와 편리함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눈부시게 화려한 서울 시내는 괜히 주눅드는 기분마저 들게 했어요. 게다가 지하철에 탔을 때 지금까지 알고 있던 세계가 얼마나 좁은지 깨달았죠. 지하철의 최첨단 스크린 도어와 실시간 모니터, 너무나 깨끗한 역사 그리고 5성 호텔 같은 무료 화장실까지. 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답니다. 그리고 놀라움의 정점은 무료 와이파이로 모든 사람이 어디서든지 자유롭게 스마트폰을 쓰고 있었다는 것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버스든 지하철이든 심지어 이동하면서까지 휴대폰을 보고 있는 모습들이 좀 신기하긴 했는데 저도 어느 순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어디를 가도 교통카드 하나로 모든 대중교통이 가능해 너무 편리하고 직관적이었다는 것도요. 그 모습을 보고 그동안 스위스 패스가 세계 최첨단이라고 생각했던 게 얼마나 바보같이 느껴졌던지요. 우리는 여행하는 동안 소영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머물기로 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불편하다며 따로 호텔을 예약하겠다고 하셨는데 소영이 부모님께서는 서로 숙소가 다르면 같이 여행 온 의미가 없다며 한사코 저희에게 함께 가자고 하셨어요. 소영이 부모님 성화에 저희 가족은 어쩔 수 없이 소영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가게 되었습니다. 잠이라도 편하게 호텔에서 자고 싶었는데 발걸음이 내키지 않더라고요. 미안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저는 소영이가 살고 있는 한국 아파트를 본 순간 사랑에 빠져버렸어요. 스위스의 저희 집도 결코 나쁜 집은 아니에요. 저희 부모님이 재벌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경제적으로 넉넉하시거든요. 정원도 넓고 제 공부방과 침실이 따로 있어 공간도 여유롭고 스위스의 집이 나쁘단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리고 스위스는 한국의 아파트 같은 형태는 사실 선호하지 않거든요. 스위스는 좀 여유롭게 사는 집이라면 정원이 필수예요. 그래서 아파트를 하더라도 한국 같은 고층 아파트는 만나기도 힘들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아파트 비중도 굉장히 적어요. 이제까지 다른 나라를 여행할 땐 항상 호텔이나 리조트를 이용해서 다른 나라의 가정집에 살아본 적이 없었는데 이게 한국의 가정집이라니 저는 이 편리함에 반해버렸죠. 뭐가 그렇게 편리했냐고요? 우선 엘리베이터가 너무 좋았어요. 스위스는 한국의 아파트처럼 고층 아파트가 별로 없고 대부분 빌라 형태이거나 단독주택이 대부분이라 엘리베이터가 집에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못해요. 제 방은 3층인데 무거운 짐도 늘 끙끙거리고 직접 가지고 올라가야 했거든요. 한국에 올 때도 무거운 여행 가방 여러 개를 3층에서 1층까지 내릴 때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요. 그런데 한국의 아파트는 집안에서 엘리베이터가 호출이 되더라고요. 그 순간 소영이가 미래도시에서 살고 있는 것처럼 보여졌고 너무 부러워졌어요. 그리고 오랜만에 본 소영이는 살도 빠지고 몰라보게 예뻐졌더라고요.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니 따로 관리를 한 건 아닌데 한국에 오니 자연스레 살도 빠지고 피부도 좋아졌대요.
물이 좋다나 식단이 좋다나. 여튼 제가 듣기엔 크게 감흥 없는 대답이어서 실망스럽긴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예뻐졌어 라고 말하는 거나 똑같잖아요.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닌데 말이죠. 마치 한국에 살아야만 예뻐진다는 소리로 들려서 또 소영이가 현실성 없게 대답하는 건 여전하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포함한 저희 가족은 본격적인 한국 여행이 시작되면서 놀랄 일의 연속이었는데요. 서울 시내의 수많은 고층 건물들과 화려한 시설들을 보면서 한국의 인프라에 너무도 충격을 받았어요. 높은 건물에 있는 광고판마다 현란한 아이돌 가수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어 생기를 불어넣고 있고 도로에는 많은 차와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습니다. 가게 앞에 커피를 마시고 여유를 부리는 사람부터 바삐 뛰어가는 사람까지 한국의 모습이 생동감 있어 보여 좋더라고요. 그게 뭐 대단한 모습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스위스는 너무나 한적해 심심하다 못해 질식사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온 동네가 항상 알프스 산맥이 내려다보고 밝은 햇살이 비치는데 양떼와 사람 한둘 지나가는 풍경이 대부분이죠. 그나마 수도 취리히에는 도시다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지만 경쾌하고 생기 있는 서울의 모습과 너무도 다르답니다. 이런 도시의 분위기를 느낀 것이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 여행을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시간은 밤이었어요. 사실 스위스에서는 저녁 7시가 넘으면 가게 문을 하나 둘씩 닫습니다. 저녁 9시까지도 문을 여는 곳은 카지노급은 되어야 하거든요. 일반 식당은 늦게까지 문을 열지 않아서 자연스레 도시는 적막이 흐르는데요. 한국의 밤 9시는 낮과는 완전 다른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시내를 돌아다니는 남녀의 얼굴에도 화색이 돌고 있어 젊음을 느낄 수가 있었고, 큰 건물 꼭대기층에는 루프탑 커피숍이 있어서 도시 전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도 있었답니다. 아주 낭만이 제대로였어요. 게다가 그렇게 늦게까지 놀아도 집으로 가는 지하철은 여전히 운행이 되고 있고, 거리에 택시들도 모두 대기하고 있으니 이런 곳에 무슨 치안 걱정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음식에 대해서도 정말 할 말이 많아요. 유럽은 채소라고 하면 감자밖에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모든 요리에 감자가 다 들어가는 이유가 감자만 재배돼서 라고 보시면 돼요. 워낙 땅이 척박해서요. 그래서 스위스 사람들이 먹는 음식은 굉장히 한정적이고 맛은 밋밋하고 고기는 좀 질긴 특색이 없는 메뉴입니다. 맛있는 것이 먹고 싶다면 근처 체코에 가서 저렴하게 먹고 오는 것이 나을 정도랍니다. 특히 바다를 접하고 있지 못한 스위스는 해산물 자체가 귀한 음식인데요. 한국에서는 직접 살아있는 생선으로 회를 떠주는가 하면 해산물과 한국의 전통 소스인 고추장과 합쳐서 해물찜 요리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유럽의 생선 요리는 말리거나 튀겨서 나오는 살코기뿐인데 한국은 회로 먹고 남은 고기를 끓여 생선찌개까지 해먹는 것을 보고 거의 문화 충격을 받은 수준이었죠.
덕분에 저는 스위스 살면서 제대로 먹지 못한 해산물을 아주 실컷 먹었답니다. 열흘도 안 되는 여행 기간 동안 한국은 손에 닿는 모든 것이 문화적 충격이었어요. 직접 한국에 와서 한국을 겪어보니 소영이가 왜 한국에 가서 살고 싶다고 말했는지 저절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단순히 어머니의 나라이기 때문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그동안 제가 얼마나 변화에 둔감하고 편견이 심한지 깨달았어요. 저는 편견에 사로잡혀 SNS와 한류 드라마 속 한국을 봐도 제대로 실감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막상 한국에 직접 와서 실시간으로 진화하는 한국을 경험해보니 비로소 한국은 차원이 다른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이 이런 곳이라면 저도 진작 한국에서 살아본다고 할 걸 그랬어요. 한국에 살고 있는 소영이가 너무나 부럽습니다. 열흘간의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저는 교환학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럴 거였으면 소영이가 한국 간다고 했을 때 같이 갔으면 완벽한 쌍둥이의 삶을 이어갈 수 있었을 텐데 뒤늦게 뒷북이네요. 소영이와는 함께 하진 못하겠지만 저 나름대로 한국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깨우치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감동 깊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